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2월 18일 신규 오픈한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양주시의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입니다. 지하 1층, 지상 23층, 7개 동 규모로 570세대, 주차대수는 680대, 세대당 1.19대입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 60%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소유권 이전까지 전매가 제한됩니다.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분양 일정은 2월 18일 오픈하여 2월 28일 특별공급, 3월 2일 1순위, 3월 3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3월 10일이며 3월 21일에서 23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인근의 영곡초등학교, 백석 하나로마트, 백석읍 주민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 센터, GX룸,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실내 골프 연습장, 시니어 클럽 등이 있습니다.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평면은 4개 타입이며 59타입 24평형 168세대, 72타입 29평형 76세대, 84타입 33평형 109세대, 84B타입 33평형 217세대 총 570세대가 공급됩니다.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인덕션, 주방 세라믹 타일, 주방 팬트리 특화, 침실 드레스룸 특화, 거실 주방 바닥 포세린이 있습니다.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84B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3억 3,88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만원 포함 3억 5,420만원, 평당가는 1,049만 4천원입니다. 이상으로 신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